지자체마다 이건희 미술관을 유치하기 위한 경쟁이 한창입니다. 대구시도 삼성과의 오랜 인연 등을 내세우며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이상기온으로 전국 곳곳이 벌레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어린이집과 초등학교에서 식중독의 주요 원인인 노로바이러스 감염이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시민들의 실내외 활동이 크게 줄었습니다. 가볍게 참여할 수 있는 건강 증진 프로그램 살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이상기온으로 전국 곳곳이 벌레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요. 예천에서도 가로수 병해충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공원과 주택가, 가로변 등 장소를 가리지 않고 번지면서 생활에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봄이면 연분홍 꽃으로 마음을 사로잡는 벚나무. 꽃이 진 뒤 초록빛이 짙어질 때쯤 불청객이 나타납니다. 나뭇잎을 모조리 갉아먹는 벚나무 모시나방 애벌레로 해마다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공원과 주택가, 가로변 등 곳곳으로 번지면서 혐오감을 주고 있습니다.
매년 봄 되면은 벚꽃 나무에서 벌레가 많이 형성이 돼 가지고 떨어지고 눈에 나타나고 학생들한테 피해가 줄까 봐 나뭇잎을 많이 갉아먹고 보기도 흉하고 떨어지는 벌레도 많고.
예천군은 벚나무 모시나방을 없애기 위해 성충이 되기 전 유충을 방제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오는 유월까지 가로수 만 천사백 그루의 방제 작업을 추진합니다. 용문과 보문, 호명 등 피해가 심한 구간에는 방제 효과를 높이기 위해 나무 주사를 놓는 등 선제 방역에 나섰습니다.
예천군 관내 가로수 중 벚나무가 육십 퍼센트 정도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벚나무 모시나방은 해충으로 벚꽃이 떨어질 때쯤 유충이 발생하여 가로수 잎에 피해를 줍니다. 해마다 벚나무 모시나방이 집단적으로 발생하여 가로수 피해가 많았는데 올해는 벚나무 모시나방이 발생하기 전부터 예찰을 강화하여 선제적으로 방제 중에 있습니다.
예천군은 이번 집중 방제를 시작으로 이후 병해충 발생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추가 방제를 실시하고 모시나방이 월동하는 겨울철에는 낙엽을 모아 소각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남긴 미술품을 전시할 공간이 필요해지면서 이건희 미술관 건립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 지역들이 저마다 미술관 유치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는데요. 대구도 삼성과의 오랜 인연 등을 내세우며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고 이건희 회장이 기증한 이만여 점의 미술품은 어디로 가게 될까? 이건희 미술관 유치 경쟁에 불이 붙었습니다. 부산과 세종, 수원 등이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는 가운데 대구시도 여기에 가세했습니다. 대구시는 칠 일 실무협의회를 꾸리고 유치추진위원회 구성과 추진 전략 등을 논의하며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민하고 관이 같이 모여서 어, 그 삼성미술관 유치를 논의하는 거는 이제 대구가 처음인 것 같은데 어, 오늘을 시발점으로 해서 좀 그 대구시가 가지고 있는 그리고 우리 지역 미술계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이건희 컬렉션 유치에 저희가 이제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유치에 나선 이유로 삼성과의 인연을 내세웁니다. 대구 중구에는 고 이건희 회장이 태어나 자란 집이 있고 그 근처에는 삼성그룹의 모태인 삼성상회터가 남아 있습니다. 또 대구는 근대미술의 발상지라는 점도 강조합니다. 이인성, 이쾌대 작가 등이 활동하며 근대미술의 토대를 마련하고 현재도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곳이라는 겁니다.
우리 근대 미술사에 남길 수 있는 그런 어, 미술관이 됨으로써 그렇게 되면은 뭐 서울에서도 올 수도 있는 거고 또 어, 부산에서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지역의 하나의 그 근대 서양화의 구심점이 될 수 있는 거고.
대구미술관과 간송미술관에 이어 이건희 미술관까지 들어서면 대구는 고전과 근대, 현대미술을 잇는 문화명소로 도약할 전망. 뜨거운 경쟁 속 대구 유치 가능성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최근 어린이집과 초등학교에서 식중독의 주요 원인인 노로바이러스 감염이 늘고 있습니다. 올해 경북도 내에서 발생한 집단 식중독 여덟 건 중 노로바이러스가 원인으로 확인된 것은 여섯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발생한 식중독 일곱 건 중 한 건에 비해 크게 늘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은 오염된 음식물 섭취 등으로 감염되며 감염 후 평균 일, 이 일 안에 구토와 설사를 동반한 급성 위장염을 일으킵니다. 경주경찰서가 문자로 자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이른바 메신저 피싱 범죄를 막은 편의점 직원 A씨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 이십일일 딸을 사칭한 메신저 피싱 문자를 받고 기프트카드 삼십만 원어치를 구입한 뒤 사진을 찍어 보내려던 오십 대 남성을 수상히 여겨 경찰에 신고해 사기 피해를 막았습니다. 경찰은 소액이라도 의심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경우 반드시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북경찰청이 경찰 수사의 외부 의견을 반영하기 위한 경찰수사심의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임상규 경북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를 위원장으로 변호사와 교육계, 여성계 전문가 등 외부위원 서른한 명과 경찰 내부위원 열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매월 정기회의를 통해 모든 수사부처에서 처리한 사건의 적절성 여부와 종결 사건에 대한 점검 결과 등을 심의합니다. 경산에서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인 담비가 발견됐습니다. 경산소방서가 지난 이십사일 오전 여덟 시쯤 경산 사정동 수정사 지붕 위에 있던 담비 한 마리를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조된 담비는 야생동물 관리기관에서 보호 관리를 받은 뒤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대구시와 경북도가 팔공산 도립공원을 국립공원으로 승격하기 위한 협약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도립공원에서 국립공원으로 바뀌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국립공원으로 바뀌면 어떤 점들이 달라지는지 알아봤습니다. 이규창 기자입니다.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산인 팔공산. 지난해 대구와 경북에서는 팔공산 관리에 모두 구십구억 원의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이 금액은 오롯이 시도 예산으로 집행돼 지방재정에 적지 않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매년만을 예산을 쓰고도 팔공산의 명성은 대구 경북에만 한정돼 관광 자원으로서의 활용도 묘연한 상태. 지난 이천십육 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태백산의 경우 승격 이전 매년 이십오억 원의 도예산으로 운영됐지만 국립공원 지정 이후 연간 백억 원의 국가 예산이 투입돼 환경 개선과 관광시설 정비가 대대적으로 이뤄졌습니다. 그 결과 관광객도 오십오만 명에서 육십팔만 명으로 십삼만 명이 늘었고 현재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 추진에 대해 지역 주민들과 인근 상인들은 반기는 분위기지만 문제는 승격 이후 규제가 늘어날 것을 우려하는 땅 주인들을 설득하는 일입니다. 대구시는 도립공원과 국립공원은 모두 자연공원법에 의해 관리돼 승격 이후에도 큰 변화는 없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팔공산이 국립공원이 되면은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대구 시민들의 자긍심을 높일 수가 있고 또 인지도가 높아지게 됨에 따라 가지고 관광객 증대로 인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대구시와 경북도는 오는 오월 중 주민 의견을 수렴한 뒤 환경부의 국립공원 성격 지정 건의를 통해 팔공산의 국립공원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이규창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장기화로 집에서 술을 즐기는 홈술족이 늘어 국내의 와인 판매도 덩달아 늘고 있는데요. 국내 최대 와인 생산지로 알려진 영천은 공동 브랜드 씨엘의 브랜드를 영천 와인으로 개편했습니다. 이번 이슈앤피플에서는 영천시 농업기술센터 와인산업 담당 이현주 계장을 만나봤습니다. 영상으로 함께하시죠.
아, 영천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와인 산업 업무를 맡고 있는 이현주입니다. 네, 어, 과거에 사용해왔던 씨엘이라는 그 브랜드 명칭에서 어, 좀 더 어, 지역적 특성을 직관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영천 와인이라는 브랜드 명칭으로 어, 리뉴얼하고 어, 청정, 건강, 기쁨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어, 소비자와 소통할 계획에 있습니다. 예, 로고의 의미는 어, 와인 한 병 속에 어, 청정한 영천의 자연과 그 와인메이커의 손길을 거쳐서 어, 어, 소중한 와인 한 방울 한 방울이 생성되는 그런 과정을 형상화시킨 것입니다. 네. 코로나 이후로 어, 집에서 어, 즐기는 홈술 내지는 혼술 문화로 음주 트렌드가 바뀌어가면서 음, 소매점이나 대형마트의 와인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고요. 또 그 온라인 매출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영천 와인은 온라인 판매 활성화에 주력하기로 하고 홈페이지를 개편하여 쇼핑몰을 만들고 어, 그 공간에서 소비자와 소통하는 그런 공간을 만들 예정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매년 하고 있는 와인 축제 영천 와인 페스타도 그 구축된 공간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영천 와인 학교는 어, 두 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양조 과정과 음, 소믈리에 과정, 이렇게 두 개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 양조 과정은 어, 직접 와인을 만들어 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고, 어, 소믈리에 과정은 어, 와인의 문화와 역사, 음, 서비스법을 그 공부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약 팔 개월 동안 이 두 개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영천 와인의 단기적인 음, 어, 목표는 온라인 판매 활성화를 통한 매출 증대에 있고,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 와인 산업의 어, 대표적인 글로컬 브랜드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시민들의 실내외 활동이 예전보다 부족해졌는데요. 이에 안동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프로그램 운영에 나섰습니다. 자세한 내용 안동 청소년 수련관 오영우 주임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청소년 수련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체육지도직 오영우라고 합니다.
네, 우선 청소년 수련관에서 준비한 건강 백신 프로그램, 정확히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먼저 청소년 성장 클리닉 키는 쑥, 살은 쏙 참가 그 청소년들의 인바디 및 간단한 체력 검사로 신체 상태를 파악하고 개인 맞춤형 수영 및 실내 체육 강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홈트레-, 홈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어, 코로나십구로 대면 강습을 갖지 못하시는 시민, 시민들을 위하여 저희 수련관 직원들이 직접 자체 제작한 수영 기초 프로그램과 스트레칭 영상을 공단 유튜브 계정, 어, 채널을 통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인 만큼 이 코로나 방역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은데요. 코로나 방역이나 실내 체육관 운영에 어려움은 없나요?
어, 청소년 성장 클리닉은, 어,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수영 강습을 하고 목요일은 풋살이나 피구 같은 실내 체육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수영 강습은 괜찮은데 실내 체육, 체육 같은 경우에는, 어, 활동 장소가 협소하고 청소년들의, 청소년들이 마음껏 뛰면서 활동하기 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소수의 인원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고 학생들이 그 마스크, 마스크를 끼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조금만 뛰어도 숨이 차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그런 부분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어, 수련관에서는 이번 프로그램이 실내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자체 방역에 더 신경을 쓰고 있고, 어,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더 많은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수련관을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청소년 성장 클리닉 프로그램의 운영 기간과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어, 성장 클리닉은 저희 지금 사월 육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삼 개월 단위로 진행되고 있으며 인터넷 사전 접수를 통해 신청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운영 대상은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어, 십오 명 정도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수로 운영 중이며 향후 하반기에도 삼 개월 과정으로 추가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청소년 성장 클리닉부터 비대면 홈 트레이닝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 청소년 수련관에서 이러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게 된 계기나 배경도 궁금합니다.
어, 이번 프로그램은 코로나십구 백신으로 코로나를 예방하는 것처럼 수련관에서는 건강 백신 프로그램으로 시민들의 건강 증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준비하게 되었고, 어, 저희 수련관에서 운영 중인 건강 백신 프로그램을 통해서 청소년과 시민들의 스트레스 해소와 기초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과 학부모의 반응은 어떤가요?
요즘 성장 클리닉 강습 시간에 어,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그 체육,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적다 보니 어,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더욱 만족하시는 것 같습니다. 수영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한 해 동안 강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아쉬워하셨던 부모님들이 강습을 더 늘려줄 수 없는지 문의 전화도 많이 오시고, 이번 성장 클리닉 프로그램은 뭐 수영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집중력, 협동심을 향상시키는 다양한 실내 체육도 함께 진행하고 있어 좀 더 호응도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청소년 수련관의 프로그램 참여 외에 이 시민들이 일상에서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실까요?
어, 요즘은 무엇보다도 개인 위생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좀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기본, 기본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동시에 일상 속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건강을 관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배달 음식이나 간편 음식 섭취가 늘고 있는 만큼 영양 관리를 위해서 채소, 뭐 과일 등 신선한 음식, 어, 음식 섭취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마음 편히 운동을 할 수 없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어, 틈틈이 움직이는 것을 필요로 하겠으며, 이때 저희 수련관에서 자체 제작하고 있는 홈트레이닝 영상을 보시며 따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청소년 수련관의 향후 목표나 계획도 알려주시죠.
어, 작년 한 해 코로나십구로 운영을 거의 하지 못했는데 올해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어, 청소년 성장 클리닉과 함께 사월 십칠일부터 소수로 운영하고 있지만, 어, 네일아트, 뭐 코딩, 탁구 등 다양한 봄학기 문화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곧 오월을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꽃바구니 만들기, 가족 요리 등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수련관은 청소년 본, 청소년 수련관 본연의 목적에 맞게 많은 청소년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련관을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동 청소년 수련관의 오영우 주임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천 작약꽃 축제가 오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비대면 행사로 열립니다. 영천시는 작약꽃 따기나 꽃차 시음과 같은 현장 프로그램 없이 차를 타고 꽃을 구경하는 방식으로 신녕면과 청통면, 화남면 등 열 개소에서 축제를 진행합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의 이름으로 이웃돕기 성금 일억 원을 기부한 의사가 있습니다. 경남 창원에서 내과 의원을 운영하는 분인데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경북 상주에서 오십 년간 약국을 운영했는데 고객들 덕분에 자신이 의사가 될 수 있었다며 상주시에 일억 원을 쾌척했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부모님 은혜에 보답하는 이 베풀매 방식, 주변을 훈훈하게 합니다. 어버이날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